82살 박상철 할아버지가 쓰러졌을 때 아무도 그의 병원비를 마련할 수 없었습니다. 평생 모은 돈이 있었는데도 말이죠. 그 돈은 장롱 깊숙한 곳에 숨겨져 있었고 할아버지가 의식을 잃은 상태에서 그 사실을 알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의 한 은행에서 32년 동안 근무해온 박지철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평생 모은 소중한 돈을 잃어버린 노인들의 가슴 아픈 이야기이자 그런 비극을 막을 수 있는 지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은행 창구에서 일하다 보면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마음을 저리게 하는 순간은 어르신들이 자신이 평생 모아온 돈을 잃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순간입니다. 때로는 돈이 썩어서, 때로는 사기를 당해서, 때로는 잘못된 금융상품 선택 때문에 말이죠. 지난 겨울 78살의 황명자 할머니가 떨리는 손으로 검은 비닐봉지를 들고 오셨습니다. 그 안에는 오래전 수건에 싸서 집 천장 석고보드 위에 숨겨둔 현금 2천만 원이 들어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이거 돈이긴 한 건가요?
비닐을 열어보니 지폐들은 습기와 곰팡이로 뭉쳐 있었고 일부는 글자조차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변색되어 있었습니다. 제 눈앞에서 대부분의 지폐가 쓸모없는 종이 조각이 되어 있었습니다. 할머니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렀습니다.
평생 아끼고 아껴서 모은 돈이고 무슨 일 생기면 쓰려고 했거든요.
한국은행에 교환을 의뢰했지만 2천만 원 중 600만 원만 겨우 교환이 가능했습니다. 나머지는 단지 쓸모없는 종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것은 할머니의 10년이 넘는 노력과 희생이 사라진 순간이었습니다. 이런 일이 왜 계속해서 반복될까요? 제 경험으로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많은 어르신들이 내 눈에 보여야 마음이 놓인다고 생각하십니다. 매일 보고 만질 수 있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고 믿으시는 거죠. 둘째, 은행에 맡기면 세금을 내야 한다거나 자식들이 알게 될까봐 걱정된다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셋째, 예전에도 이렇게 해왔으니까라는 익숙한 방식을 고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들이 얼마나 위험한지 아십니까? 집에 보관한 현금은 화재, 도난, 수해, 습기, 해충 등 수많은 위험에 노출됩니다. 심지어 집안에 보관한 현금을 가족이 모르고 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지난 32년간 상담한 수백 명의 어르신 중 집에 돈을 보관했다가 손실을 본 경우는 셀 수 없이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노후 자금을 안전하게 지키는 첫 번째 원칙은 눈에 보이는 안전이 아닌 시스템적 안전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즉, 은행이나 금융기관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박진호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75살의 박 씨는 퇴직금 3억 원을 받았습니다. 그는 이자가 가장 높은 상품을 원했고 은행 직원은 그에게 고금리 정기예금을 추천했습니다. 서류에 서명하고 1년 계약을 맺었죠. 두 달 후 박 씨의 아내가 갑자기 중병 진단을 받았습니다. 수술비와 치료비가 급히 필요했죠. 하지만 그가 선택한 상품은 중도해지 시 원금 손실이 큰 상품이었습니다. 결국 그는 필요한 치료비를 제때 마련하지 못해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시작하지 못했습니다. 제일 높은 이자만 보고 다른 건 생각 못했어요. 인생이 항상 계획대로 되는 게 아닌데. 이 사례에서 배울 수 있는 두 번째 원칙은 분산 관리입니다. 모든 돈을 하나의 상품에 넣는 것은 위험합니다. 박 씨가 돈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관리했다면 어땠을까요? 첫째, 당장의 생활비와 긴급 상황을 위한 수시 입출금 통장. 둘째, 중간 규모의 비상금을 위한 중도해지가 자유로운 금융상품. 셋째, 장기적으로 쓰지 않을 돈을 위한 고금리 상품. 이렇게 관리했다면 아내의 병원비를 마련하는 데 어려움이 없었을 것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간과하는 세 번째 원칙은 소통의 중요성입니다. 최대한 가족 중 한 명은 여러분의 재산 현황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만약 갑자기 의식을 잃거나 건강에 문제가 생긴다면 누군가는 여러분의 돈을 적절히 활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모든 가족이 신뢰할 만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변호사나 신뢰할 수 있는 금융 전문가에게 상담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아니면 은행의 신탁 서비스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조영희 할머니의 사례를 생각해 봅시다. 73세 조할머니는 오랫동안 모은 5천만 원을 집 장롱 속에 숨겨두었습니다. 딸에게도 아들에게도 말하지 않았죠. 어느 날 그녀는 뇌졸중으로 쓰러졌고 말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가족들은 병원비를 마련하기 위해 대출을 받았고 할머니의 집도 팔아야 했습니다. 집을 정리하던 중 우연히 장롱 속 돈을 발견했지만 이미 많은 빚을 지고 난 후였습니다. 만약 할머니가 미리 가족 중 한 명에게만이라도 돈의 존재를 알렸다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을 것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돈은 보이는 곳에 두는 것이 아니라 지킬 수 있는 시스템 안에 두어야 합니다. 또한 모든 돈을 한 곳에 두지 말고 목적별로 나누어 관리하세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최소 한 명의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여러분의 재산 상황을 알려두세요. 은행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금융상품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장롱이나 이불 속, 냉장고 뒤에 돈을 숨겨두는 것보다는 훨씬 안전합니다. 습기와 화재, 도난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고 법적 보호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집 어딘가에 현금을 보관하고 계신가요? 혹시 모든 돈을 한 상품에 넣으셨나요? 가족 중 누구도 여러분의 재산 상황을 모르고 있진 않나요? 이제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금을 더 안전하게 지키는 방법을 함께 알아봅시다.
돈은 단지 종이에 불과하지만 그 안에는 여러분의 노력과 시간, 그리고 미래가 담겨 있습니다. 그 가치를 제대로 지켜내는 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숨겨진 노후 자산 관리의 비밀. 저는 은행에서 근무하며 정말 많은 금융사기 사례를 보았습니다. 그중 가장 마음 아픈 경우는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속는 경우입니다. 오랜 시간 친분을 쌓아온 이웃이나 심지어 가족에게 속는 일이 생각보다 훨씬 많습니다. 남편을 일찍 여의고 혼자 살던 이영숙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할머니는 76살로 자녀들은 모두 해외에 나가 있어 연락이 뜸했습니다. 그런 할머니에게 유일한 의지처가 된 사람이 바로 옆집에 사는 최 씨였습니다. 최 씨는 정말 친절한 사람이었습니다. 할머니가 병원에 가야 할 때면 운전도 해주고 무거운 짐도 들어주었습니다. 시장에서 함께 떡도 사 먹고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며 정이 쌓였죠. 3년 가까이 할머니 곁을 지켜준 최 씨는 할머니 마음속에서 가족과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최 씨가 말했습니다. 어머님, 혹시 모르니까 인감도장이랑 통장, 신분증 같은 건 제가 복사해 드릴게요. 비상시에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 할머니는 그 말에 고맙다며 아무 의심 없이 서류들을 건네주었습니다. 이 사람만은 믿을 수 있다는 생각 때문이었죠. 하지만 몇 개월 후 할머니는 이상한 전화를 받았습니다. 은행에서 대출이 승인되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할머니는 그런 대출을 신청한 적이 없었습니다. 당황한 할머니가 은행을 찾아왔을 때 이미 통장에서 3천만 원이 인출된 상태였습니다. 범인은 바로 그 이웃 최 씨였습니다. 인감도장과 통장 정보를 가지고 할머니 모르게 대출을 받아 돈을 빼돌린 것이었습니다. 경찰에 신고했지만 이미 최 씨는 연락이 두절된 상태였고 피해 금액은 회복할 길이 없었습니다. 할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난 그 사람을 가족처럼 생각했는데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 그 순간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 눈빛에서 상처, 실망, 분노, 그리고 외로움이 동시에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돈을 잃은 것도 큰 손실이지만 사람에 대한 신뢰가 무너졌다는 것이 더 큰 아픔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강조합니다. 도와주는 사람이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 아무리 가까운 이웃이라도, 아무리 고맙게 느껴지는 사람이라도 돈과 관련된 서류는 절대 가볍게 넘기시면 안 됩니다. 도와줄 수 있는 사람과 내 자산을 끝까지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은 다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서류는 무조건 직접 보관하십시오. 인감도장, 통장, 신분증은 꼭 본인이 보관하시고 복사본이라도 다른 사람에게 주지 마세요. 둘째, 정말 믿을 수 있는 가족이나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아무리 외롭고 힘들어도 전문적 조언이 필요한 순간은 반드시 있습니다.
셋째, 도움을 주겠다는 사람의 말은 언제나 한 번 더 생각하세요. 정말 이 사람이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인가? 스스로 물어보셔야 합니다. 또 다른 위험한 경우는 금융상품을 선택할 때 생기는 실수입니다. 특히 어르신께 딱 맞는 상품이라는 말에 현혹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69세 최수영 할머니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할머니는 항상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은행에 오시는 분이었습니다. 말씀은 많지 않으셨지만 늘 정중하고 뭐래도 조심스러운 성격이셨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는 4천만 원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이 돈은 자녀들에게도 말하지 않은 자신만의 노후자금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돈은 마지막까지 건드리지 않으려고 모아둔 거예요. 이런 말씀을 들은 상담 직원은 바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르신 같은 분들께 딱 맞는 상품이 있습니다. 이율도 높고 요즘 어르신들이 많이 가입하세요. 할머니는 서류를 꼼꼼히 읽지도 않고 사인을 하셨습니다. 왜냐고요? 내 나이에 맞는 상품이라니까 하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상품은 고위험 펀드였습니다. 펀드는 주식과 시장 상황에 따라 이익도 손해도 생길 수 있는 상품입니다. 게다가 중간에 해지하면 원금 손실도 큽니다. 몇 달 후 할머니가 갑자기 병원비가 필요해 다시 오셨을 때 계좌를 확인해 보니 이미 손실이 발생한 상태였습니다. 이자가 아닌 손해가 나 있었고 처음 넣었던 4천만 원 중 일부는 이미 사라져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저의 손을 꼭 잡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 돈으로 병원비라도 쓰려고 했는데 뭘 잘못한 건지 모르겠어요. 그 말씀이 얼마나 가슴 아프던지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어르신들이 가장 방심하는 순간이 바로 직원이 내 나이에 맞는 상품이라고 추천할 때입니다. 이 말은 마치 신뢰의 마법처럼 들리지만 때로는 실적을 위한 영업 멘트일 수 있습니다. 저는 어르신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나이에 맞는 상품이라는 말에 절대 마음부터 열지 마십시오. 먼저 서류부터 천천히 읽고 가족과 상의하고 설명을 다시 요청해야 합니다. 은행 직원이 추천한다고 해서 그것이 항상 고객을 위한 진짜 상품은 아닙니다. 특히 요즘처럼 금융상품이 복잡해진 시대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안전한 방법은 이렇습니다. 첫째, 상품 이름보다 상품 설명서를 먼저 보십시오. 이해되지 않는 말이 한 줄이라도 있다면 무조건 다시 묻고 또 물어보셔야 합니다. 둘째, 가족과 상의하겠습니다 라고 하십시오. 어떤 직원이든 이 말을 듣고 불편한 표정을 짓는다면 그 상품은 다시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셋째, 당장 가입하지 말고 서류를 집에 가져가서 하루는 고민해 보십시오. 정말 괜찮은 상품은 오늘이 아니어도 내일도 가입 가능합니다.
우리가 자주 듣는 말 중에 오늘 안 하시면 손해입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을 들으면 마음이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마치 지금 결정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치는 것 같은 불안감이 들지요. 74신 오철수 할아버지는 퇴직금 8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돈을 잠깐 넣어둘 단순한 예금 상품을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상담하던 젊은 직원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지금 금리 높은 상품이 있는데요. 오늘까지예요. 내일부터는 조건이 바뀌어요. 할아버지만 특별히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 말을 들은 순간 할아버지는 마음이 급해졌습니다. 내일이면 기회가 없어. 지금 해야겠다. 그렇게 서둘러 서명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상품은 일반 예금이 아니었습니다. 이름은 예금형이었지만 펀드와 보험이 섞인 고위험 상품이었던 겁니다. 3개월이 지나 확인해보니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고 중도해지 시 위약금도 컸습니다. 할아버지는 다시 은행을 찾아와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날 하루만 더 생각했어도 안 했을 텐데. 왜 그렇게 마음이 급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 말에 아무 대답을 할 수 없었습니다. 너무나 많은 어르신들이 같은 말을 저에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날 그 말 하나에 속았고 그 하루의 결정이 인생의 몇 년을 흔들어 놓았다는 사실이 저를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진짜 좋은 금융상품은 오늘만 가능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좋은 상품일수록 충분한 설명을 해주고 가족과 상의할 시간도 줍니다. 반대로 오늘 당장 결정하라고 재촉하는 상품이라면 반드시 한 발 물러서야 합니다. 그것은 기회가 아니라 위험일 수 있습니다. 제가 상담할 때 꼭 권해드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직원이 오늘이 아니면 손해라고 할 때는 그럼 내일 다시 올게요라고 하세요. 그 반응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진짜 괜찮은 상품이라면 내일도 모레도 괜찮을 테니까요. 서류를 복사해달라고 하고 집에 가서 찬찬히 읽고 가족들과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계약서는 꼭 하루 이상 숙성시키세요. 김치도 익혀야 맛있듯 금융상품도 고민하고 따져봐야 진짜 내 것이 됩니다. 오철수 할아버지는 마지막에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런 걸 모르는 건 죄가 아니죠. 그런데 혼자 결정한 건 실수였어요. 맞습니다. 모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서두르면 실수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 실수는 때로는 수년간 모은 돈을 한순간에 흔들 수 있는 무게가 됩니다. 숨겨진 노후 자산 관리의 비밀 마이너스 결론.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노후 자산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내용을 정리하며 가장 중요한 지혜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은행에서 30여 년간 근무하며 만난 수많은 어르신들의 이야기는 결국 하나의 공통점으로 모입니다.
바로 돈을 모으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더 어렵다는 진리입니다. 82살 박상철 할아버지, 습기 때문에 돈이 썩어버린 김종현 어르신, 모든 돈을 한 상품에 넣었다가 급한 치료비를 마련하지 못한 김정혜 할머니, 믿었던 이웃에게 통장과 도장을 맡겼다가 사기를 당한 김창섭 어르신, 그리고 내 나이에 맞는 상품이란 말에 속아 고위험 상품에 가입한 박영숙 할머니. 이 모든 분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실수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언젠가 마주할 수 있는 현실적인 위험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은 이미 그 위험을 피할 수 있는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제가 평생 경험을 통해 깨달은 노후 자산 관리의 황금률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보이는 안전이 아닌 시스템적 안전을 선택하세요. 현금을 집에 두는 것은 눈에 보인다는 안심감을 줄 수 있지만 실제로는 화재, 도난, 습기, 분실 등 수많은 위험에 노출됩니다. 은행과 금융기관의 시스템은 이런 위험으로부터 여러분의 돈을 보호해줍니다. 둘째, 돈은 한 곳에 모두 넣지 말고 반드시 분산하세요. 제가 항상 권해드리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생활비 통장에는 최소 3개월치 생활비를, 비상금 통장에는 병원비나 급한 상황을 대비한 자금을, 그리고 정말 1년 이상 쓸 일이 없는 돈만 이율 높은 장기 상품에 넣으세요. 이렇게 나누면 필요할 때 돈 때문에 눈물 흘리는 일은 크게 줄어듭니다. 셋째, 소통의 중요성을 잊지 마세요. 가장 가까운 가족 한 명에게는 여러분의 자산 현황을 알려두세요. 혹은 믿을 수 있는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만약 갑작스러운 사고나 질병으로 의식을 잃게 된다면 누군가는 여러분의 자산을 적절히 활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송재만 어르신의 이야기를 기억하십니까? 바탈에 돈을 묻어두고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다가 갑자기 쓰러졌을 때 그 돈을 사용하지 못했던 안타까운 사연입니다. 여러분의 돈은 꺼낼 수 있을 때만 여러분의 돈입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모아도 필요할 때 쓸 수 없다면 그건 종이 조각에 불과합니다. 또한 금융상품을 선택할 때는 반드시 이 세 가지를 명심하세요. 어르신께 딱 맞는 상품입니다. 오늘만 특별히 가입 가능합니다. 이자가 가장 높습니다. 라는 말이 들리면 무조건 하루 이상 생각하세요. 좋은 상품은 오늘이 아니라도 내일도 가입 가능합니다. 서두름은 항상 후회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서류는 절대 타인에게 맡기지 마세요. 인감도장, 통장, 신분증은 가장 가까운 가족조차도 함부로 맡기면 안 됩니다. 도와주는 사람과 끝까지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은 분명히 다릅니다. 제가 은행에서 근무하며 가장 마음 아팠던 순간은 어르신들이 이런 걸 몰랐어요. 그런 줄 알았으면 그렇게 안 했을 텐데. 하고 말씀하실 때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그 소중한 지혜를 얻고 계십니다. 최근에 제가 만난 이동수 할아버지 이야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78살의 이 할아버지는 젊은 시절부터 알뜰하게 모은 돈을 세 가지 원칙에 따라 관리해 오셨습니다.
생활비, 비상금, 장기 자금으로 나누어 보관하셨고 가족 중 한 명에게 자신의 재산 상황을 알려두셨습니다. 작년 겨울 할아버지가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졌을 때 아들은 바로 적절한 병원비를 마련할 수 있었고 할아버지는 빠른 치료를 받아 건강을 회복하실 수 있었습니다. 퇴원 후 할아버지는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돈은 단지 종이에 불과하지만 그 안에는 내 인생이 담겨 있다네. 그 인생을 지키는 법을 안다는 건 결국 나 자신을 지키는 일이었어. 여러분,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이 순간에도 집 어딘가에 현금을 보관하고 계신가요? 모든 돈을 한 상품에 넣으셨나요? 가족 중 누구도 여러분의 재산 상황을 모르고 있진 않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한 걸음씩 변화를 시작하세요. 그 첫 걸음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 순간부터요. 돈은 모으는 사람이 잘한 게 아니라 끝까지 지켜낸 사람이 진짜 현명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지혜를 향해 걷고 계신 분이 바로 당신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노후 생활에 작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조언이 필요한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단 한 번의 공유가 어느 한 가정의 수천만 원을 지킬 수 있고 그 한 사람의 삶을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은퇴 후 소소하지만 행복한 취미 생활을 찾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풍요로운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채널 노후지혜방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실용적인 노후 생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이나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의 질문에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노후가 지혜와 여유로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